대구와 경북에서는 오늘 영 시 기준으로 마흔아홉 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교회 병원과 관련한 집단 연쇄 감염이 이어지는 가운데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사회적 거리 두기 이 단계 조치를 이 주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 이지은 기자입니다.
오늘 영 시 기준 대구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모두 스물아홉 명입니다. 수성구의 성덕교회에서 앞서 목사와 신도 등 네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데 이어 하루 만에 여섯 명이 추가 확진돼 누적 확진자가 열 명으로 늘었습니다. 대구시는 해당 교회를 폐쇄하고 추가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병의원 관련 연쇄 감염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달서구 나눔연합의원과 관련해 지난달 이십팔 일 두 명이 확진된 이후 지금까지 모두 스물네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또 이 병원과 같은 건물에 있는 다른 병원 환자도 추가 확진돼 방역당국이 감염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
접촉 환자들을 전부 다른 병원으로 소산시키고 또 대구시의 각 그 병원에 대해서는 의사회나 의료단체를 통해서 관련 정보를 공유하면서.
경북에선 다섯 개 시군에서 스무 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 가운데 구미와 경주 지역 교회 관련 확진자가 일곱 명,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와 감염원을 알 수 없는 환자 등이 열한 명으로 확인됐습니다. 지난 성탄절을 전후해 감염 확산이 계속됐던 포항 구룡포에서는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
구미는 아직도 그 교회라든가 조사 중이라든가 이런 상황을 해서 조금 더 확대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모이는 것 자체가 최소한으로 모여야 되고.
최근 이 주간 하루 평균 확진자 수는 대구 스물여덟 명, 경북 서른다섯 명으로 연일 두 자릿수를 기록하는 상황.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정부의 거리두기 연장 방침에 맞춰 거리두기 이 단계를 오는 십칠 일까지 계속 적용하기로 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지은입니다.